자, 우리로가 다시 한 번 더. 이야, 진짜 맛있는 종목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수익 보기 쉬운 종목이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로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뭐예요? 양자죠, 양자. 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 양자가 뭔지 일단 아셔야 돼요. 아직까지도 개발 완료가 되지 않은 그런 분야예요. 근데 이게 개발이 완료되면요, 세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그리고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컴퓨터, 이런 거 있죠. 지금 쓰는 속도보다 최소 1100배, 1000배씩 속도가 늘어날 거예요. 처리 속도가 진짜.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자학이 진짜, 특히 암호, 양자 암호 같은 경우는 절대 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 이 또 보안이 생명이긴 하죠. 요런 데에서 어떻게든 지금 이 기술을 선점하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도 일단 공통점이 있어요. 양자 기업이 공통점이 뭐냐면은 아직까지 수익이 안 나요. 그냥 망하지 않으면 다행이에요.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얘들이 수익을 못 내요. 개발 때문에. 그런데도 정부에서는 이 양자를 다루는 기업들을 밀어주기 줄 수밖에 없죠, 진짜. 그래서 정부에서도 얘들 밀어주지 않으면은 얘들이 가진 기술, 기업들이 가진 기술을 해외에서 바로 스카우트해서 가져가면은 골 때려요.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밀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매번 매번 이런 차트가 나오는 거예요. 뭐 우리로야 이전에 뭐 이런 안 좋은 기업에 대한 시기가 있었지만은 결국은 우리로가 양자에서는 대장주다. 그래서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만큼 지금 이제 2차 전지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이런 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싸면 사야 돼요, 진짜. 솔직히 그냥 이 급등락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뭐 20%씩 간격 두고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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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결국은 탈출하고 수익 보고 나오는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뭐가 나왔어요? 꿈의 양자 컴퓨터. 자, 상용화가 나온다? 이런 순간 옛날 초전도체 뭐 진짜 2차전지 뭐 에코프로 그냥 개박살 나야 돼요, 얘들을 진짜. 2차전지가 아직도 신사업으로 분류돼요. 이젠 아니에요, 여러분들. 현재 진행 사업입니다, 여러분들. 신사업이 주가에 엄청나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아무튼 국내 연구팀이 새 설계법을 또 제시했기 때문에 엄청난 거예요. 특히 기업들, 나라들, 막 미국에서도 차세대 핵심 기술 중 하나를 양자 컴퓨터로 꼽고 있다는 거예요. 인공지능 첨단 반도체와 함께 양자 컴퓨팅이 엄청나게, 특히 양자 경제 중심이 35년에 우리나라도 도약을 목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양자 산업의 점유율을 10%까지 끌어올릴 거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인재도 빨리 양성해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기업들이 쓰는 슈퍼컴퓨터가 1만 년, 자, 1만 년 동안 걸려서 써야 될 이 속도를 200초 만에 해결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연산, 그냥 이거 하나면 끝나요, 진짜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양자 관련 기업들이 앞으로도 계속 끝난 것 같으면서도 다시 올라오고, 진짜로 양자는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컨택해야 될 그런 섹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우리로가 어디까지 가냐? 상가 가서 지금 우리로 같은 경우가 지금 잔량을 보면요. 보세요. 어느 정도 많이 모여 있어요. 뭐 호가도 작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무튼간에 이러면은 이제 다음날 슈팅 나오고, 근데 문제는 여기 이상은 좀 살짝 한 번 더 뚫고 훅 꺼질 거예요. 아직까지 이게 뭐 크게 왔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스몰 캡에다가 스몰 캡을 막 그렇게까지 크게 올릴 수는 없단 말이죠. 맞죠? 그래서 지금 이전에도 거래정지 전에도 봤을 때 뭐 이렇게 좀 주가가 지금보다 더 낮은 뭐 비슷한 상태 이렇기 때문에 여기 끝을 뚫으려면은 이전 이제 최고점 여기죠. 여기도 뚫어야 되는데 여기를 뚫기는 아직까지는 부담이 크기 때문에 적당선에서 빠져나오고 다시 분명히 또 확 빠질 거예요. 테마가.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그때 다시 들어가시면 된다. 이런 거를 반복해서 저와 함께 좀 나중에 제가 소통방 다 알려드릴 건데 들어오셔서 저랑 함께 그냥 이 우리로 같이 양자 이런 걸로 이런 종목 빨리 몇 개 선점해서 맨날 맨날 수익 보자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것도 그렇고 또 제가 여러분께 뭐 이런 정보 어떻게 다 드리곤 하지만은 진짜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걸 저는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거 다 알려드리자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엄청난 거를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대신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바꾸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